응, 많이 참석해 주셨네. 응. 자, 그러니까 월미도에서 보고서는 저희가 어, 오늘 여기 온 이유가 음, 뭐 불러서 이렇게 와주신 것도 있지만 항상 마음에 그래도 월미도에서 그냥 칠 개월을 있었어요. 그동안 많은 사랑을 주셨는데 저희가 예?
고생 많이 했다고.
아유 뭐 어디 가나 개고생하는 건 똑같아요. 응. 어. 그런데 저 오빠는 어떻게 변한 게 하나도 없냐. 그대로요. 어.
원래 그래야 나는.
그게 그게 좋아요. 변한 게 없은 게 여기 다 보니까 변하신 게 없어. 아 그래서 그 월미도에서 그래도 감사하다고 인사 한마디 못하고 나왔네. 그래갖고 이게 이 자리를 비워서 자 그래도 월미도에서 많은 사랑 주신 거, 자 그리고 또 그냥 인사도 못하고 나오신 거, 자 감사하고 죄송하다고 다시 대구박숙여 인사드립니다. 응. 그래서 처음 보신 그 월미도에서 말고 오늘 처음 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또 고맙게도 감사하게도 또 저희를 잊지 않고 저희가 지방 방방곡곡 다니는데도 이렇게 또 찾아주신 분들도 계세요. 어, 그래서 그분들 자 얼굴 뵀지만 또 월미도에서 또 오늘 처음 이렇게 보신 분들 어, 다시 한번 자 감사의 말씀 드리면서 거기 뒤에 오빠 나만 봐. 어, 나만 보라고. 내가 지금 개 짖는 것도 아니고 지랄하고 나 좀 쳐다봐. 나는 오늘 고상하게 놀라고 왔는데 지랄하고 오빠가 또 나를 데리네. 응.
다른 데 불러 안 들릴게.
어, 메리 크리스마스. 어, 그래. 어, 크리스마스 선물 없냐? 없어? 개털이요 지랄하고. <laughs> 아무튼 간에 어, 자, 맛있게들 드시면서 자, 어차피 자, 각설이들을 사랑하는 모임이라 각설이 모르시는 분들이 없어요. 누가 잘하고 누가 못하고 어, 그런 거 다 알기 때문에 나는 여기서 뭐 잘하려고 뽐내지도 않을 거네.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우리 진짜 한 가족처럼 한 친구처럼 그렇게 한번 놀아보려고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도 뭐 어, 노는 거 하나는 각설이 못지않게 끝내주시는 분들만 모였잖아요. 어, 그러니까는 어, 그냥 오늘 저를 편하게 해주세요. 어, 여러분들이 놀아주셨으면 좋겠네. 어, 우리 언니, 어. 언니 나 좀 봐. 아주 몸매가 여전하네. 어, 그냥 <laughs> 여전히, 어, 여전히 귀여우셔. 어, 그냥 자, 그러면 나도 이제 맛있게 또 목구멍 테스트를 하면서 이제 슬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자, 그 저한테 듣고 싶은 노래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뭐요? 삼각관계. 어, 하필이면 그거예요. 어, <laughs> 내장산? 그건 내장산에 가는 것들한테 불러달라 그래. 응. 네, 천년지기? 어, 그래, 알았어. 그러면은, 어, 내가 자, 천년지기부터 시작해갖고서는, 자, 불러드릴게요. 어, 박수 한 번만 주세요. 응? 고맙습니다. 어. 천년지기. 자, 뮤직 큐! 자, 박수 한 번 주면서, 가자! 하나, 둘, 자, 자, 자. 아, 자. 아, 뭐 한 것도 없는데 박수를 쳐. 아유, 꾼이 없네, 언니. 고마워요, 언니. 어, 아. 내가 지쳐 있을 때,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어, 아이고, 뭘 이런 나의 나의 힘이야. 어머, 감사합니다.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 함께 타고 네가 있어 감사해요. 너는 정말 좋은 친구야. 어머, 여기 물 겁나게 좋아. 어머, 오빠. 오빠 고마워. 어머, 올라와. 어, 그렇지. 뒤를 좋아하냐, 뒤를. 할 때 위로가 되어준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노래야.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내가 있어 외로워. 아, 뭘 이런 아, 빨개져요. 고마워. 정말 좋은 친구야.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자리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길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어, 고마워. 넌 정말 좋은 친구야.
너 정말 좋은 친구야. 어, 세상에. 내가 전국 팔도강산을 돌아다녀봐도 이 집구석처럼 이 집구석처럼 물 좋은 집구석 없어. 정말로. 어, 그래갖고 내가 이런 걸 이렇게 안 주셔도 되는데 뭘 이런 걸 주세요. 그냥 겨울에 나 그냥 얼어 뒤지면 되는데 뭘 이런 걸 주고 그러시. 아, 에? 안 돼요? 어, 아, 그러면 따뜻하게 보내게 계속 줘. 그러면 어떡지? <laughs> 아, 그래서 어, 여기 오니까 진짜 일 년 전, 이 년 전 그때가 생각나네 진짜. 어, 그때가 좋았어. 집구석 나가니까 개고생이요. 어. 그래도 여러분들 품 안에 있을 때가 그래도 행복했었어. 어, 그거를 모르는 인간들이 참 안타까울 뿐이지. 어, 정말로. 그래서 저는 어, 어쨌든 간에 우리 각설이가 있어야 어, 여러분들이 있어야 우리 각설이가 있는 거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밖에 나가니까 정말 차가웠고 냉정하고 어, 다 그래. 엿 하나 처먹으라니까 개뿔이나 엿 먹다 죽은 귀신에 붙었는가? 아무리 개지랄더라도 엿을 안 처먹고. 어, 언니 고맙습니다. 어, 어. 아니 시집 갔다더니 집구석 좋은 데로 시집 갔나봐. 어, 그래서 어, 그냥 어, 이런 거 막 아우 고, 고마워 언니. 어, 아이고 세상에 뭐 이거 갖다 오늘 그냥 밍크 코트를 하나 장만해야 쓰겠네. 어, 내가 밍크 코트를 입고 다녀도 지랄하고 밖에 나가면 개털 뒤집어 쓰고 다니는 줄 알아요. 어, 그지라고. 아우 그냥 그래갖고 이번에 뽀대 있는 거야. 언니, 어, 고마워 언니. 어, 어떻게 하면 그렇게 시집을 잘 갈 수가 있을까? 어? 좀 가르쳐줘. 그래요? 이제 내가 얘기를 안 했는데 이제 저거하고 이제 찢어지려고. 어. 나가니까 못 나는 것들이 겁나게 많더라고. 어, 그래갖고 내가 어, 찢어지고 이제는 어, 이혼을 <laughs> 저기 여기 계신 여기 혹시 남성분들 중에 호랍이 있으면 손 들어봐요. 호랍이 없어요? 에? 아니 알아. 내가 아는데 나 맞아 죽을래. 오빠 호랍 오빠 호랍을 해요? 내가 남들은 다 줘도 니는 안 준다 지랄하고. <laughs> 어? 아우 뭘 또 이런 걸 주시고 그러세요. 아우 세상에. 오빠 저기 어디 갔어? 저기 음 저기 거래처님이 여기 어디 계셨는데 어디 박혀 있는가 모르겠네. 아 아이고 이 이따가 찌 찢어졌어요? 정말로? 어머, 오랫동안에 내가 듣던 소리 중 가장 반가운 소리요. 어. 근데 그거 저거 내 거네 이제. 어, 그래.
<laughs> 어, 오라버니 하나 해드릴게요. 오라버니. 그러니까 또 여러분 간만에 어, 또 저기 와서 현장에 오셔갖고 직접 보신 분들도 계신데 또 간만에 또 그 가요쇼부터 시작해갖고 또 내가 또 자 여러분들 보여드리고 어, 그리고 또 그냥 노래자랑. 사람 심리라는 게 그래. 여기 보면은 어, 라면 있잖아요. 저거는 일반 슈퍼에 가면은 개불이는 아무것도 아닌데 꼭 이런 자리에 와서 저거 못하고 겁나게 열받아요. 그게 사람 심리가 이상하더라고. 그러니까 저거 라면 한 박스 솔직히 가면 얼마 해? 얼마 안 하잖아. 근데 여기서 저거 하나 받으려고 그냥 쪽팔리게 여기서 겁나게 흔들어대잖아. 그치? 그게 사람 심리거든. 그러니까 아무튼 간에 어, 여러분들도 어, 저 라면 한 박스 사기 위해서 어, 한번 순간에 쪽팔림이 짚고서 보탬이 된다고 나와서 한번 신나게 놀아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오라버니 어, 하나 가고 어, 딱 그리고 또 북치고 장구치고 또 한번 제 본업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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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 방댕이 더 이뻐지지 않았나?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그러시다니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훨훨 날아갑니다. 날 사랑하신다 하니 정말 행복하여서 구름 타고 빛나는 하늘 아픈 줄도 모른 듯합니다. 오라버니 어깨 기대어 보았네요. 커다란 가슴에 얼굴을 묻고 지금 이대로 죽어도 영원없어요. 당신만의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어머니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웃고 웃어요. 내게 온 오라버니. 어허!
오라버니요 그래요 몰래요. 가슴에 얼굴을 두고 치료제로 그건 소용없어요. 나는 정말 여자라서 행복해요. 오라버니 사랑한다 말해주세요. 정신을 못 차릴 거야. 오라버니 목소리에 울고 웃어요. 내게 없는 오라버니, 내게 없는 여러분. 나 노래하는데 지금 반성에 데이트하고 앉아있냐? 이게 가만 나만 봐도 돼. 아이고, 그냥.